아, 나 상민 오늘 생전 처음으로 나 그 지하철 시뮬레이터 하면서 그 찾아온 그 코스를 내가 오늘 실제로 찾아와서 이렇게 지금 와봤네. 난 지금 여기 태릉입구까지 와서는 지금 6호선을 타러 가보네. 할머니 집, 나 지금 할머니 집 가려고 지금 타러 온 게 아니잖아. 그 지금 6호선 타러 가는 게 아니잖아. 다른 코스도 좀 가보고 그러려고 하는 거잖아. 여기서 6호선이 이쪽이겠네. 아, 오늘 처음으로 난 이렇게 태릉 입구도 실제로 오늘 와봤어. 그 청담에서 저 도봉산 그 코스하고 도봉 그 장암에서 그 청담역 그 구간까지 그 구간 코스를 그 지하철 운전하면서 와봤던 코스를 오늘 나 상민이가 실제로 찾아와봤어. 그 중에서 오늘 나는 그 저 청담에서 뚝섬 유원지 그리고 건대 입구 그리고 군자 등등등 다 지나서 난 거쳐서 난 여기 이제 태릉 입구에 와봤어. 나 할머니 댁 가려고 지금 6호선 타러 가는 게 아니라 다른 곳, 다른 코스로 둘러보고 할머니 댁 가려고 지금 그래갖고 지금 내가 6호선 타러 가는 거지. 바로 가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야. 참! 돈이 남아있지. 아, 맞아. 내가 돈을 다 안 썼지? 그러면 여기 태릉 입구 이 편의점에서 좀 간단히 사 먹자. 데미소다. 데미소다가 어디 있지? 하나로밖에 없어? 아니다, 아니다. 우유 사야지, 우유. 요구르트도 우유든. 이거 있네. GT. 둘, 셋. 그냥 우유 3개 사자. 딱. 이거 하나 더 있으니까 4개 사자, 4개. 허허, 이런. 아이, 자식이. 그냥 간단히 우유 사서 가지 뭐.
아, 여기 태릉 입구도 오늘 실제로 찾아본 건 처음일세. 둘, 셋, 넷. 5,000원 내면 되겠네. 5,000원 나와.
필요하세요?
예, 예.
4,850원입니다.
오늘 할머니한테 부탁했으니까 이렇게 삶아 먹는 고기 해달라 했으니까. 간다. 아, 나 상민이 오늘 태릉 입구 이 편의점에서 드디어 GS25에서 드디어 우유 4개 DT를 샀, DT 커피를 샀어. 오늘 저녁 할머니한테 그 고기 삶아달라고 부탁했으니까 뭐 실컷 돌아다니면 끝. 실컷 돌아다니다가 할머니 댁 가면 끝. 와, 아니, 내가 그 지하철 코스를 이렇게 몰았던 그 장소를 그 실제 그 같은 코스를 돌았던 그 코스를 오늘 이렇게 실제로 찾아와 봤어. 와, 이거 대박이다. 아이, 저쪽으로 가자. 봉화산, 저 응암순환 가는 걸로. 내려갑시다. 어느 쪽이지? 오른쪽이지. 저 왼쪽은 화랑대 뭐 신내 등등등 가는 쪽이고 이쪽이네. 뭐 오늘 저서 그 가산 디지털 단지 다시 그 가산 디지털 단지 다시 한번 가보자. 아, 구로 디지털 단지인지. 구로 디지털 단지였나? 아, 또 긴가민가 하네 이거. 와, 난 오늘 세상에 이렇게 태릉 입구도 실제로 와봤어. 가산 디지털 단지 그거 맞아. 가산 디지털 단지 거기로 가보자. 뭐 이왕 실컷 돌다 가면 하나도 안 심심할 거 아니야. 그리고 아까 할머니한테 그 아침, 할머니한테서 아침 먹으면서 할머니한테 말씀드렸잖아. 오늘 저녁에 저 고기 사다 그 앞자리 사다 삶아주세요라고 할머니한테 부탁해서 하고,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이렇게 용돈도 받아서 이렇게 나온 거니까. 오나 보다.
세 대씩이나?
지금 은암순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세 대 다 은암순환이야?
The train for Eunam Loop is approaching.
응. 다 은암순환이야, 지하철 세대가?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으므로 내리고 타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열차 사이 간격이 넓으므로 내고 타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지하철은 뭐니 뭐니 해도 앞칸이지. 야야. 얼마나 자리 빵빵한지 볼까? 빵빵하네. 열려라 문. 빵빵하네. 이쪽. 으짜짜짜짜짜. 출입문 닫습니다. 아, 뭐야? 또 누가 손잡이를 이렇게 해놨어. 다르게 해놔야지. 아, 진짜 누구야? 어떤 승객이 이렇게 해놓은 거야 대체? 이러니까 잘못하면 파손되고 해서 이거 손잡이까지 물어낼 것도 아니면서. 아야! 야, 이 캐리어 입고 노래 생겨 처음 와봤어. 야야. 그 지하철 실제 몰면서 그 가본 건 많은데 실제로 찾아본 그 같은 코스를 실제로 찾아본 건 오늘 처음이야. 두둑두둑 두둑두둑. 석계. 이번 역은 석계.
이번 역은 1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석계역입니다.
석계역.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석계, 석계.
석계. 석계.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1.
야야야야 야야.
출입문이 열립니다.
여기가 지금 석계지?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뚜뚜뚜뚜. 닫습니다. 뚜뚜뚜뚜. 뚜.
저거 또 이렇게 올라가 있네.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파손되면 이거 잘못하다 이거 손잡이 파손돼서 이거 손잡이가 물어낼 것도 아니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차 안에는 교통약자와 장애인, 임산부, 영유아를 동반한 고객 등 열차 이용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교통약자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코드로 표시가 나지 않는 초기 임산부를 배려해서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돌고지?
이번 역은 돌곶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척추 관절 통증 치료는 올바르게, 올바른 통증의학과로 가실 분은 돌곶이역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예스타
This stop is 돌곶이.
돌곶이.
돌곶이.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웃과 함께하는 이보치과로 가실 분은 돌곶이역 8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이유트. 여기가 지금 돌곶이역이구나.
출입문이 열립니다.
두둑. 상월곡?
이번 역은 상월곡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상월곡, KIST.
상월.
The doors are on your left.
아이 깜짝이야.
이번 정차하는 상월곡역은 생활 속 과학을 체험하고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다채로운 강연과 전시 공간이 마련된 사이언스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저건 뭐야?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왜 두 누나들 손에 들려있는 건 뭐래? 액자야? 아, 애 소리야 또. 아, 걔 힘들면 또. 월곡 뚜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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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뚝. 그 다음에 고려대 안암.
이번 역은 월곡 동덕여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다음 출구로 월곡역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This stop is
월곡.
Dongduk Women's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받침에 주의하시기
어제도 올 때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Please watch your step.
신뢰받는 큰 치과, 이 치과로 가실 분은 월곡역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문이 열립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지하철이 이렇게 가면 봉화산 그리고 신내역 이고 이렇게 가면 은암순환이고 다음 역으로 보고.
어제도 어? 16일? 0이지.
고려대?
13일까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스크는 코와 입을 가려 정확히 착용해 주시고 대화나 전화 통화는 최대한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분께는 지하철 이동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걔네 1시에 끝났다고.
Dear passengers, please cover your noses and mouth with your mask.
1시에 모인다고. 너 아까 위로 아니 내가 아, 나
고려대?
우리 다 사용 더 했으니까. 영상이 아니라 바지장 할 일이 없잖아.
이번 역은 고대 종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고려대.
This stop is Korea University, Junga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게 얼마 동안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말이 나오는
Please watch your step.
Please watch your step.
여기가 이제 고려대구나.
출입문이 열립니다.
여기 대만이어도
존나 감기 걸렸나?
팔도
그치.
여기 비교가
보이지? 저기구나. 존나 크다.
무서워.
다음 역을 보고. 저렇게 하면 봉화산? 이렇게 하면 응암순환? 안암? 이번 역이 안암역이구나. 이상하네. 아까 8마일대에도 자면서 이거 에어컨 틀었는데 언제 많이 떨어진 거야?
이번 역은 안암 고대병원 앞 역입니다.
고대병원 앞역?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Anam, Korea University Hospital.
안암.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출입문이 열립니다.
여기가 지금 안암?
어? 이거 못 들었다.
그 다음에 보문?
힘들었다. 이걸 토요일에
다음 역을 보고.
아, 귀찮아. 빨리 그냥 내일 보내줘. 그치, 처음 아까 갑자기 가로 두 명이랑 빨리 끝날 것 같아. 아니다. 두 명
아, 그러니까 지하철 이쪽으로 가면 봉화산이 많고, 여기는 무조건 은하순환, 저쪽이 봉화산, 뚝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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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
여기 40분간 2시간.
보문,
아? 이게 아니, 말고 그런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일사,
This stop is Bomun. Bomun.
보문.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Uisinseol Line. 보문사로 가실 분은 보문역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저 못 탔던 역도 한번 못 타봤던 열차도 타볼까?
출입문이 열립니다.
이거 못 타봤던 열차 타보러 가보자. 아, 히히히히, 뜨. 다음 역이 창신이고. 고마워, 지하철. 육고선 지하철. 이따 보자. 북한 산우이. 이 열차는 오늘 이 우이 신설선 1호선 처음 타봐. 야야야야, 뜨. 아, 그러니까 지하철이 이렇게 가면 봉화산, 이렇게 하면 은하순환? 그렇구나. 오늘 이거 처음 타본 열차도 한번 타러 가볼까? 뭐 벌써 가, 할머니 댁에. 할머니 댁에 벌써 가. 그러니까 이따 다시 안암역으로, 여기 보문역으로 돌아와서 다시 6호선 타가지고 가면 되니까 끝. 이 열차는 어떤 코스의 열차인지 한번 타러 가볼까? 야야! 이 우이신설동 이건 어떤 열차인지 궁금하네. 이쪽 코너로 갑시다. 그러니까 이쪽이 북한 산우이 방면이고, 그리고 저쪽이 신설동? 내려가자. 이리로 내려가자, 이리로, 이리로.
이 코스는 오늘 처음 이 코스는 처음 와봐. 이 북한 신의호 신설동 이 열차는 어떤 곳, 어떤 코스의 열차인지, 전동차의 종류인지 타러 가보자. 아이고 아이고, 걸으면 안 되는데 왜 걸어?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났지. 어이구, 요즘 이거 에스컬레이터 사고가 얼마나 많이 나고 있는데. 어이구, 저게 매너야? 가만히 가야지. 두 갈래가 있구나. 그러니까 나는 여기 오른쪽 저 신설동 쪽으로 가는 걸 타보자. 이 신설동 쪽으로 가는 걸 타보자. 그러니까 왼쪽이 저 북한산 우이 쪽이고, 이쪽이 신설동 쪽이고. 이따 그러니까 다시, 에? 그 다음 역이 바로 보면 신설동이야? 참 가깝네. 이 코스도 안 타볼 수 없잖아. 실컷 돌다가 다시 이거 타고 와서 여기 보문 와가지고 6호선 타다가 마포구청 가면 되니까 끝. 뭐 벌써 할머니 댁 뭐하러 벌써 가. 들어오나 보다. 뭐 이왕 뭐 벌써 돌아가냐고 할머니 댁에. 이왕 실컷 타고 가는 게 낫지. 여기는 충전 코스가 없나? 이 코스는 어떤 신설동역 환승 불가? 이쪽에서 그러면은 이 코스는, 이 열차는 어떤 종류의 열차인지 타보자. 그러니까 다시 실컷 돌다가 다시 이 열차 같은 거 타서 이 보문 와가지고 6호선 타서 마포구청 가면 끝. 뭐 이왕인데 뭐 벌써 돌아가 할머니 댁에. 뭐 할머니 댁에 뭐 벌써 돌아가냐고. 다 일반 열차야? 신설동? 이건 어떤 열차지? 어이구, 이 형은 왜 스크린호에 몸을 기대고 있어? 어? 바로 다음 열차가 다음 게 들어오네. 한꺼번에?
지금 신설동행 열차가 들어오고
이건 어떤 코스의 열차인지 한번 타볼까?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객이 모두 하차하신 후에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문화와 예술을 실험하는 공간 우이신설 도시철도가 앞장서 가겠습니다.
이건 참 쉽네.
안전문이
오. 와, 이건 진짜 처음 타본 코스야, 이건. 두 칸이야, 바로?
출입문 닫습니다.
저 앞에 이렇게 뒤에.
출입문 닫습니다.
맞네. 야야. 아니, 이건 기관사가 없이 그냥 저절로 운전하는 거네, 이거. 야, 이 신기하네, 이거. 와, 이 열차는 생전 처음 타봐. 이번 역은
이번 역은 마지막 역인
신설동. 신설동역이.
신설동역입니다.
바로 신설동역이야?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계속해서 서울역, 청량리 방면으로 가실 손님과 성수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1호선과 2호선 성수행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 스탑에 신설동.
This stop is for Sinseol-dong.
신설동.
Sinseol-dong. This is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1 or line number 2. 本次到站是新社洞，新社洞站。
와,
마모나크 신설동, 신설동역입니다.
이 코스 열차는 이거 아차 없이
내리실 때에는 차량들이 운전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다 보이네, 다 보이네. 두 칸짜리 열차네.
오늘도 우리 우이신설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신설동행인데.
야, 이 신설동역 오랜만에 와봤다. 아, 그냥 다시 타자. 다시 타, 다시 타. 이 다시 이거 북한 신오이 쪽, 산오이 그쪽으로 갈 거 아니야. 여기 신설동에서. 북한 산오이 쪽이면 이쪽이 앞칸이야. 신설동으로 왔을 땐 저쪽이 앞칸이었는데. 그냥 앞쪽으로 갑시다. 영차, 영차. 딱히 앉을 곳도 없고 그냥 이렇게 앞쪽으로 가자. 아니, 이 열차는 어떤 기관사도 없이 그냥 저절로 이렇게 운행이 되냐. 와, 신기하다.